따스한 봄바람을 타고 귓가에 익숙한 멜로디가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는데요. 이 현란한 손끝에서 탄생하는 경쾌한 전자 바이올린의 선율은 선영 씨의 인생과 꼭 닮았습니다. 그녀의 특별한 바이올린 연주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항상 격식 있는 무대 위에서 클래식한 음악을 연주하던 선영 씨. 그녀의 일상은 전자 바이올린을 만나고부터 백팔십 도 바뀌게 됐다고 합니다.
퍼포먼스를 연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일렉트릭 바이올린 공연은 클래식 공연에 비해서 훨씬 좀 생동감 있고 화려한 부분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위해서 지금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일반 바이올린과 또 다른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소리를 내면 소리가 작아요. 이 악기는 음향 장비를 통해서 소리가 증폭돼서 나오는 악기이기 때문에 어, 단독으로 악기만을 가지고는 그 큰 음향을 낼 수가 없고요. 클래식 악기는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조금 이제 점잖게 중후하게 연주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고정관념이 있는데, 일렉트릭 바이올린은 그냥 내가 발산하고 싶은 만큼 무대 위에서 연주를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뭐 내가 원한다면 춤도 출 수 있고 또 대중 앞에 나아가서 또 관객들이랑 같이 춤도 출 수 있고 그런 자유로움이 너무 좋았고요. 일렉트릭 바이올린 시작한 게 한 십이, 삼 년 전인데 어, 제가 원래 피아노를 공부를 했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도 어, 클래식 연주보다는 재즈라든지 이런 팝 음악 그리고 코드 반주 이런 데 관심이 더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 피아노로 시작된 그녀의 음악 인생은 학창 시절을 지나 대학교 전공까지 클래식 연주자의 길로 자연스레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선영 씨는 우연히 접한 전자바이올린을 통해 음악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정형화된 음악을 연주하는 것보다는 내가 계속 바꿔가는 것, 그런 게 가능하다는 것 때문에 일렉 연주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오전 일찍부터 연습 삼매경이던 선영 씨. 오늘 이 큰 무대에서 어떤 공연이 있는 걸까요? 연주자들은 한창 리허설에 바쁜 모습인데요. 선영 씨가 이곳에 온 이유가 더 궁금해집니다.
그 바이올린 솔리스트로 연-, 활동하는 것 이외에 공연 기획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공부도 할 겸 또 특별한 분을 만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전자바이올린을 시작하면서 퍼포먼스에 대한 고민을 계속해오던 선영 씨는 십 년 전부터 공연 기획에 대한 공부도 꾸준히 병행하고 있습니다.
단장님! <laughs>
특히 오페라 공연은 무대 뒤편의 준비 과정을 보는 것만으로 선영 씨에게 많은 영감을 준다고 하는데요.
예. 준비는 잘 돼가십니까? 네. <laughs> 네. 어, 선생님 너무 이쁘시다.
그런데 두 사람 왠지 닮은 것 같지 않나요?
그 솔오페라단 단장님, 이소영 단장님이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롤모델, 아, 롤모델 이소영 단장님이십니다. 친언니예요. 가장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해내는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음악가로서도 그렇고, 그래서 가장 아, 많이 배우고 싶은 그런 롤모델로 제가 삼고 있는 겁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과 무대에 대한 열정도 꼭 닮은 두 사람인데요. 이번 오페라 공연의 총 연출을 맡은 큰언니 소영 씨를 통해 선영 씨도 연주자로서 표현하고 싶은 무대를 머릿속에 그려봅니다.
음, 그렇구나. 하고 이제 끝, 우리 이제 마무리하고 가면 돼.
어, 어릴 때는 우리가 사실 자매로 자랐지만 지금은 이제 같이 어, 음악을 하는 어, 동반자로 같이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 사실 우리 자매들 중에서 재능이 가장 뛰어났었어요. 음, 뭐 좀 늦게 시작한 게 아쉬웠지만 다른 걸 전공을 먼저 하다가 늦게 시작했지만 재능이 가장 뛰어났기 때문에 그래도 늦게 시작해서 어, 클래식 쪽보다는 전자 쪽이 본인에게 더 맞다고 판단을 해서 그쪽으로 빨리 방향을 선회한 것도 잘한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어, 불편한 점도 있지만 또 가깝기 때문에 서로 호흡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또 어, 장점도 많이 있죠.
푸짐하게 차려진 만찬과 일본 전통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눈에 띄는 이곳. 조선통신사 축제를 위해 부산을 방문한 일본 공연팀의 무대가 한창입니다. 오늘은 선영 씨가 활동하는 한일 우호교류회 모임에 특별히 초청돼 전통 민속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선영 씨는 이 교류회를 통해 일본의 치치부, 사야마, 마에바시에서 여덟 차례 바이올린 연주를 하기도 했는데요.
매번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면서 깨닫게 된 건 사람들이 원하는 공연은 어렵지 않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냥 이제 우리 일본에서 오신 손님들 환영해드리고 함께 이제 즐기고자 왔는데 이렇게 갑자기 공연을 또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사람들의 요청에 예정에 없던 공연을 선보이게 됐네요.
아, 韓国のバイオリニストです。 <laughs> あ、今日、 <laughs> 今日あ私の公演を一緒に楽しみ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즉석에서 뚝딱 분위기에 맞는 곡을 선정하고 순식간에 연주에 몰입하는데요. 당황한 기색은커녕 오히려 사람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선영 씨 무대에서 단단한 내공이 느껴집니다.
프로 음악가가 오신 것도 고맙지만 또 좀처럼 접하기 어려운 분이라서 그래서 선영 씨가 교류에서 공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분들하고 다양한 대화도 하고 그리고 우리 문화도 이렇게 자기는 바이올리니스트지만 한국의 전통 문화도 이제 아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자랑하는 데서 한일우호 교류 입장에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여기까지는 후쿠오카도 있고 여러 도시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대부분 우리 선영 씨가 공연 참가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 선영 씨한테 부탁을 많이 드려야 할 입장입니다.
오늘같이 그 대중과 친숙한 그런 음악들을 하니까 모두 흥이 나서 이렇게 전부 하나가 된다는 거, 그게 음악의 또 그런 그 특징이고 또 우리의 또 즐거움이자 또 희망이자 우리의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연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디든 바이올린을 챙겨서 달려가는 선영 씨인데요.
아, 오늘 그 거제도의 그 제일의 바람의 축제라고요. 제가 공연을 하게 돼가지고 지금 거제도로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거제도에서 울려 퍼질 선영 씨의 연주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전국을 무대로 활동하는 선영 씨는 이렇게 장시간 운전할 때가 많습니다. 이동 시간이 따분하게 느껴질 만도 하지만 선영 씨는 다양한 연주곡을 들으며 다가올 공연을 구상하고 또 고민을 거듭한다고 합니다.
아, 이 곡은 피아졸라의 프리마베라 포르테노라고요. 탱고곡입니다. 아, 제가 그 유월 이십일일 부산문화회관 대극장에서 그 음악으로 떠나는 세계 기행이라는 그 음악회가 있는데요. 거기서 아르헨티나 여행을 음악으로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탱고 제가 연주할 곡 가장 나한테 맞는 그런 편곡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멋있죠?
공연하는 곳까지 두 시간 넘게 걸리는 거리지만 머릿속에서 미리 편곡도 해보고 무대 연출도 정리하는 동안 거제도의 탁 트인 풍경이 어느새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요 우리가 시장도 요 와 있어서 요 무대가 준비되면 이리 원래 그 정부 그 지원 없이 자체적으로 주민들이 그 십시일반회가 행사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 작가들이나 그 세션들한테 개런티를 줘야 되는데 그런 개런티 나가는 부분이 엄청난데 그걸 아낄 수가 있으니까 그 우리 자발적으로 행사가 충분히 되죠.
네네네.
만약에 개런티를 준다면은 이런 축제를 할 수가 없죠.
거제도의 명소 바람의 언덕에서 올해 처음 열리는 이번 축제는 도장포 마을 주민들이 직접 기획한 행사인데요. 거제도를 찾아온 사람들이 재즈 공연을 즐기면서 아트페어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오늘 선영 씨는 전자바이올린 연주자로서 좋은 취지에 동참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니까 관광객분들이 너무 그 연령대가 다양하셔서요. 첫 곡으로는 제가 오늘 바람의 언덕 오기 전에 하고 싶었던 곡이 고 유재하 씨의 그 그대 내 품에라는 곡인데 그 곡을 첫 곡으로 좀 어, 분위기 있게 들려드리고 그리고 좀 신나는 곡 위주로 연주를 하려고 합니다.
선영 씨만의 스타일로 새롭게 해석한 그대 내 품에 함께 들어보실까요?
바이올린은 가벼워서 아주 마음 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바닷가에서 내가 너무 예쁜 풍경이 있으면 거기서 연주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꺼내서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바이올린이기 때문에 가장 멋진 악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자 바이올리니스트 이선영. 그녀의 현란한 연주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새로운 무대를 향한 그녀의 열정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기억될 겁니다.
바람의 언덕이라는 이름처럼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주니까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어, 오늘 이선영 바이올리니스트께서 의상도 바다 색깔과 거의 너무 잘 어울리고 이렇게 사람들을 리드해가면서 연주하면서 너무 큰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바람도 좀 불지만 이 도장포의 깊고 푸른 바다와 너무 잘 어울려져서 연주 너무 감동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너무.
그래서 성황리에 공연이 됐으니까 더 행복했고, 지금 뭐 지금은 무대가 좀 비었는데 아까는 만석이었잖아요.
네네.
예, 그만큼 실력이나 능력이 있으니까 관객들을 끌어모았으니까 참 공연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그 일렉 바이올리니스트로서 그 진짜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연주자가 되고 싶고요. 또 저의 최대의 장점은 관객을 이해하고 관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그런 연주자이기 생-, 연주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노련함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 결국에는 다양한 경험을, 연주 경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비록 아주 어리고 걸그룹처럼 어리진 않지만 또 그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을 최대한 살려서 계속 사랑받는 그런 연주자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어쩌면 그녀의 인생에서 조금 늦게 만난 최고의 악기 전자바이올린. 그 전자바이올린으로 연주하는 아름다운 멜로디는 선영 씨의 행복한 마음을 싣고 더 멀리 멀리 나아갈 겁니다.